아, 주일 예배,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에게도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계속해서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계속 이 출애굽기 언제까지 봐야 되냐? 아, 시월 달까지요. <laughs> 여러분 아직도 멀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마음을 붙여주세요. <laughs> 빨리 시월 달까지 이 말씀을 봐야 합니다. 제가 이거 언제 다 준비되었다고요? 작년 십일월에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대로 오늘 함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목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목이 뭐죠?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잘난 인간이라도 이 세상에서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죠? 결국 사람은요, 사람과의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관계 속에서 행복, 즐거움, 기쁨을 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뭐냐면요, 관계를 하면 할수록 또한 엄청난 상처도 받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다가요, 인터넷 서핑하는 가운데 재미있는 책을 발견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이 뭐냐면요, 선을 넘지 마라는 거예요. 한번 띄워봐 주시겠어요? 스탑. 선을 넘지 마라. 물론 저는 읽지 않았고 summary 된 것만 좀 봤는데요. 이 부제가 뭐냐면 인간관계 속에 숨어있는 유쾌한 영역의 비밀이라는 부제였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시부야 쇼조라는 사람이 지었다라고 해요. 이 책을 소개하는 글에 어떻게 하냐면요, 영역 감각이라는 소재를 통해 인간관계의 갈등, 거리감, 친밀감 등을 설명하며 공간 중심의 사고방식을 통해 복잡한 관계를 명쾌하게 풀어내는 자기계발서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특별히 직장, 연애, 가족, 친구 관계 등 다양한 상황에서 자주 발생하는 미묘한 불편함의 원인을 이해하고 실질적 해법을 제공해 준다고 해요. 여러분 이 책을 제가 읽지 못하니까요, 요즘 잘 돼 있잖아요. 챗 지피티한테 요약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요약해줬어요. 첫 번째 뭐냐면 영역의 이해를, 이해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 모든 관계에는 뭐가 있냐면요, 보이지 않는 경계가 있다고 해요. 모든 이 관계에서는 보이지 않는 경계가 있다고 합니다. 이걸 인식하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보이지 않는 경계를 인식하라. 두 번째, 존중의 거리가 있는데요. 상대에게 맞는 편안한 거리를 유지하면 신뢰가 쌓인다고 해요.
상대에게 맞는 편안한 거리를 유지하면 신뢰가 쌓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존중의 거리라고 얘기해요. 세 번째는 뭐냐면 상황별로 적용인데요. 직장, 연애, 공공장소 등에서 영역 감각을 세밀하게 조절하자라는 거예요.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감각, 이, 이 공간에 보이지 않는 선의 크기와 거리가. 그러니까 직장에서 연애할 때 남녀의 관계에서도 공공장소에서 이 거리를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일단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의도적 접근이 있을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뭔 말이냐면요, 어느 순간 이 선을 넘어야 할 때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타협이나 설득을 위해 영역을 일부러 넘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최소한의 여유를 지켜줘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람을 설득하고 타협하기 위해서도 선을 넘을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 여유는 남겨둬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다섯 번째, 이 갈등 해결의 전략인데요. 이 사람과의 관계가 막 이 갈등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대의 영역을 존중해줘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상대의 영역을 존중하며 그리고 서로 얘기해서 조율하고 합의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영역을 존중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조율하고 합의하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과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이 책의 내용처럼요, 서로가 서로의 선을 존중하며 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게 중요합니다. 서로가 서로의 선을 존중하며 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목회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목사가 건강한 목회를 하려면 선배 목사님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요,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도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너무 친해서 형 동생 하면 이때부터는 망해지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목회와 성도 간의 건강한 그러한 관계를 유지하려면요, 어느 정도의 존재의 거리를 둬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도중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분이 대단한 교회의 담임 목사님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려면 너무 다가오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삥삥 울렸습니다 지금. <laughs> 너무 다가오지 마세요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가까이 다가오면 예전에 보이지 않던 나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 단점이 보이기 시작하면 불만과 불평이 생기고, 불만과 불평이 생기면 예배 가운데 어떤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다가오지 말라고 얘기해요. 어느 존재의 거리를 두면서 함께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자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읽으면서 이거 참 너무 인간적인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 되게 웃으면서 들었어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요, 야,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 주위에 형 동생 하다가 이 교회의 어려움을 겪는 교회가 너무 많았다라는 거예요. 자기 측근들을 세우고 자기 측근들을 막 제 앞에 끌려 나오고 하니까요, 그 관계가 틀어지니까 교회가 엄청 어려워져 버려요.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존재의 거리는 반드시 필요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사람과 사이에서도 존재의 거리, 어느 정도의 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먼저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정하신 그 선을 넘지 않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요, 애굽에서 나온 삼 개월째 되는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지나 시내산 앞에 도착했거든요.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하기를 원하시냐면요, 출애굽의 목적인 하나님과 언약의 체결을 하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는 거잖아요. 그 전에 주님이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긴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여러분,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하게 하는데 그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는 내 소유가 되겠다라고 얘기해요. 특별히 제사장 나라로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앞으로 주실 이 언약을 잘 지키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언약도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아니, 분명하게 보이는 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으로 부르십니다. 그 전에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시켜요. 어떤 걸 준비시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셔요. 자, 본문 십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리 성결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시내 산에 올라오는 것을 허락하셨어요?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올 수 있는 경계와 선을 그으셨습니다. 여기까지야 라고 말이에요. 만약에 이들이 그 선, 그 경계를 넘어선다면 어떻게 된다고 하시죠? 죽는다라는 거예요. 만약 이 선을 넘는 자들을 죽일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요, 그런 자에게는 손도 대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돌을 던져서 죽이거나 화살을 쏘서 죽이거나 그렇게 죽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부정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부정한 자를 여러분 구약의 관념에 보면 부정한 자를 내가 만지면 나 또한 어떻게 된다고요? 부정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손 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더 엄격하게 말씀하신데 여기에 해당되는 대상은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에게만 얘기합니까? 아니에요. 짐승에게도 반드시 그렇게 하라고 얘기해요. 완전히 엄청난 이 경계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어, 여러분, 제사장들도 올라오지 말래요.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집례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거룩한 사람들도 못 올라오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정한 사람만 올라오게 하십니다. 지정한 사람들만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좀 보자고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선을 넘었을 때 그들이 받을 진노에 대하여 강하게 얘기하실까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선을 중요하게 여기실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냐면요, 이 선을 넘는다라는 의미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내가 하나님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되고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자꾸만 이 선을 넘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그런 사건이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제일 먼저 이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형상을 따라 누구를 창조하시죠? 아담을 창조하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요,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셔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런 뭔가 좀 비슷하지 않아요? 오늘 읽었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과 여기도 하나님의 경계선을 쫙 그어 놓으셨어요. 어떤 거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특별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뭐 하라고요? 먹지 말래요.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죽는데요. 반드시 죽는데요. 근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요, 시내 산에 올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죽는데요. 똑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열매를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임의로 네 자유롭게 먹으라고 말씀하셔요. 근데 딱 하나만 구별하셨어요. 생명, 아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여러분, 제가 이게 궁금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렇게 보다, 아, 왜 괜히 유혹거리를 그렇게 심겨두어서 왜 사람을 하여금 유혹에 넘어가게 만드셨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한홍 목사님 아시죠? 한홍 목사님 기독교 에센스 책을 보니까요, 그 답을 알려줘요. 왜냐하면 여러분, 천지창조 이, 이 에덴 동산에는요, 창조와 피, 이 피조물의 사이에 구분이 안 됐습니다. 워낙 친밀해서 말이에요. 여러분, 모두 다 자유롭게, 하나님도 그들과 기쁘게, 아담과 하와도 모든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요, 유일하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둠을 통하여 나는 창조주야, 너는 피조물이야, 이거 구분하신 거예요. 너는 절대로 창조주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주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음을 당하겠다라는 말씀을 통하여 이걸 구별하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의 말씀 보면 하, 하와에게 다가왔던 뱀이 뭐라고 유혹합니까, 여러분? 자, 창세기 삼 장 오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뭐와 같이 된다고요? 너 하나님 내가 같이 돼. 먹어봐. 너가 하나님과 같이 돼.
자, 여러분 아시겠죠? 왜 하나님이 이 선을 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가? 네가 아무리 뛰어나고 네가 아무리 대단한 존재라도 세상에 아무리 칭찬과 명성과 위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너는 누구라고요? 피조물이에요. 그 선을 넘지 말아야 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굴복되어야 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주님이 딱 정해진 이 선을 뱀을 통하여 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뱀은요 그걸 유혹하는 겁니다. 넘어봐, 너가 하나님 돼. 아니, 선악을 네가 판단할 수 있는 자가 된다니까. 하나님이 이거 질투나셔서 너에게 이거 먹지 말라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탑 사건도 한번 보세요. 바벨탑 사건 전에 온 땅의 언어도 하나요, 말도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동방 시날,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요. 거기에 거류할 때 문제가 생겨요. 자, 창세기 십삼 장, 아니, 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제가 읽어볼게요. 한번 보세요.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사 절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러분, 탑을 높게 쌓는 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탑을 높게 쌓는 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탑을 높게 쌓는 게 그게 뭐가 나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탑을 높게 쌓는 의도가 나쁜 겁니다. 뭐죠? 봐보세요. 사 절 한번 띄워봐 주세요. 뭐라고 얘기죠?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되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자기의 뜻을 관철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뜻이 관철되는 게 중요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흩어질 수 있는데 우리 그거 면하자. 왜요? 내가 하나님이니까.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못 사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바벨탑 사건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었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시대도 마찬가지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사사시대 때는요, 그들이 마음대로 그 선을 넘어갔다가 돌아왔다가 이렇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왜 이 선을 마음대로 이들을 넘을까요? 사사기의 주된 핵심이 있어요. 우리 다 아는 것. 사사기의 마지막에도 이렇게 성경으로 기록하면서 마치거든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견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없었습니까?
하나님 계셨어요. 율법이 존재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요, 왕이 없다, 왕이 없다. 그래서 모두 다 왕이다. 그래서 내 소견이 옳은 게 진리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보면요, 모두 다 자기가 하나님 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을 한번 보실게요. 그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선을 넘어요. 그래서 이 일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버림받습니다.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 사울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 되었을 때인데요. 이때 블레셋 군대가요, 이스라엘 딱 에워싸요. 엄청난 군대를 데리고 왔어요. 이 진친 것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두려움에 떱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전쟁하기 전에 반드시 제사를 드리면서 전쟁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무엘을 초청하는데요, 사무엘이 정해진 시간 가운데 안 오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묘사한 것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자, 팔 절 한번 보실까요? 십삼 장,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여러분 보세요. 사울이 전쟁을 빨리 해야 되는데 사무엘이 안 와요. 이레 동안 기다렸는데도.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은 힘을 합쳐져야만 이길 수 있을까 말까 하는데요, 사울에게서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두려우니까 살라고요. 이때 여러분, 사울이 어떻게 하냐면요, 십삼 장 사무엘상 십삼 장 구 절에 이렇게 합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여러분, 사울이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는 것을 보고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어떻게 하냐면 가져오라는 거예요. 내가 제사를 집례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에는 누구만 제사를 집례할 수 있습니까? 제사장 아론의 후손들만. 근데 여러분, 사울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습니다. 왜요? 나는 왕인데, 아니, 상황이 이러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지 뭐. 또한 여러분, 두 번째 선을 또 넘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다 아시겠지만 선을 한 번 넘는 게 어렵죠. 한 번 넘으면요, 자주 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울도요, 한 번 넘으니까 또 넘어요. 그게 뭐냐면요, 두 번째 이 사건인데요. 어, 사무엘상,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아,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요, 전쟁에 이겨 획득한 노예물을 다 죽이지 않고 좋은 것을 골라오잖아요. 그리고 변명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내가 좋은 제물을 가져왔다.
이때 여러분 사울, 사무엘 선지자는요, 사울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하나님은 뭐 좋아하신다고요? 순종이요. 왜요? 너는 결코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순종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네가 이제 하나님 되려고 한다, 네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행하려고 한다 라는 것을 이스라, 이 사울에게 알려줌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러한 너를 버렸다라고 얘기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건 뭐냐면 너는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선을 넘지 않는 것은 우리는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이 유일한 나의 왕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유일한 주님이십니다. 나는 오직 당신의 종이며 당신의 거룩한 자녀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 거룩한 선을 넘지 않고 그것을 지킬 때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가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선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경계를 넘어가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그거는 인간의 탐욕이고 욕심이지, 우리의 존재의 실존은요, 하나님이 될 수 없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늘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그으신 선 안에서 순복하며 순종하며 그 안에서 주시는 지혜, 기쁨과 행복과 자유와 놀라운 즐거움을 맛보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그 선을 지킬 수 있을까? 그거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선을 잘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깨달을 건 나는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은 존재이다. 내 안에 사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안에 사셨다. 이걸 기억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아무리 선을 넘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인정한다면 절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은 선을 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것인데 선을 넘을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내가 사나 여전히 주님의 것이고, 내가 또한 죽으나 주님의 것이고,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선 아래에 굴복되며 주님의 선 안에서 은혜를 체험하며 주님의 정하신 그 경계 안에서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것이에요. 내게 아니라니까요. 내게 아니에요. 내게 아니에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돼요. 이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마음의 경계를 잘 세워야 합니다. 왜 그렇죠, 여러분? 솔로몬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경계를 잘 지킬 때 우리는 생명의 기쁨을 누리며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주님을 향한 마음을 잘 지킬 때 우리 안에 구원의 기쁨이 차고 넘쳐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믿음을 향하여 나아갈 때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깨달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안에서 내가 승리한다라는 그 기쁨을 깨달아 온전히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다 무너져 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험난한 세상 가운데 잘 지키세요. 제발 넘지 마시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됩니다. 왜 우리가 하고 싶습니까? 내가 하나님 되고자. 내 인생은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이건 비극입니다. 비극이에요. 우리가 진짜 기쁨은요, 하나님의 선 안에 있을 때 비로소 기쁨을 얻게 됩니다. 주님의 선 안에 있을 때 은혜를 은혜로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선 안에 있을 때 세상이 나를 사랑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기쁨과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선을 잘 지켜서 온전히 하나님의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정해진 선을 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되고자 하는 욕심과 탐욕으로부터 내려와 온전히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주님만이 우리 안에 사시며 나는 죄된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 안에서, 말씀의 선 안에서 자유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의 선 안에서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말씀의 선 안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준비하신 예물을 봉헌